안녕하세요. 코인 전략가 고현정입니다. 자, 오늘은 바로 우리의 이더리움클래식 가지고 왔는데요. 자, 여러분들 이더리움클래식 앞으로 어떻게 이 차트방이 흘러갈지 궁금하실 겁니다. 자, 지금이 기회니까 조금 집중해서 영상 시청 부탁드리고 오늘 영상에서 제가 이더리움 클래식에 대해서 아주 깔끔하게 설명드릴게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의 수익을 꽉꽉 채워드리는 종목까지 오늘 영상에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어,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보시면 단순히 보는 게 아니라 실제로 활용 가능한 매매 포인트까지 잡아가실 수 있습니다. 본격적인 시청 전에 아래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자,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지금 시장이 정말 변곡점에 와 있는 상황이에요. 이제 추세선 세 번 터치한 후에 지금 이더리움클래식 지지를 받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차트상으로는 단기 이평선들이 골든 크로스를 만들면서 장기 이평선과 정배열 맞춰지려는 흐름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구조라면 폭등 흐름이 다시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거래량을 보면 전고점까지 단번에 올라가진 못했는데요. 이유는 거래량이 부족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전고점까지 단번에 올라가려면 거래량이 조금 받쳐줘야 돼요. 자, 그래서 지금 오십 일 이평선 아래로 내려가지 않도록 지지 잘 받는 게 중요한데 상당히 강하게 지지를 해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그래서 지금 이 전반적인 흐름 자체 아주 좋아요. 단기 이평선들이 골든 크로스 만들면서 장기 이평선과 정배열 맞춰지려는 움직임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구조라면 폭등 흐름이 다시 한번 나올 가능성도 충분해 보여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어, 지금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골드존, 이 피보나치 영 점 오에서 영 점 육일팔 구간 기억하시죠? 이 트레이더들이 많이 진입하는 구간이라서 강력한 지지와 저항 역할을 합니다. 실제로 이 구간에서 반등 많이 나왔고요. 지금 단기 조정 후에 다시 상승할 수 있는 흐름 만들어지고 있는데, 그래서 매수 전략 세울 때는 골드존 꼭 확인하시고 거래량 확인하시고 상승 신호 이렇게 요순으로 접근하시면 안정적이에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자세히 정리한 자료집 있으니까요. 하단에 제 번호 공일공 오구사 일오팔이로 잭팟이라고 한 통 남겨주시면 공유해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실제 매매에 쓰이는 지표는 기준이 이렇습니다. 모든 선과 점이 초록색, 그리고 골든 크로스가 나와준다라면 매수 신호로 보고 있고요. 모든 선과 점이 빨간색, 데드 크로스가 나와주면 매도 신호로 보고 있습니다. 실제 과거 데이터로 보면 백칠십육 일 동안 팔십구 퍼센트 확률로 상승했고요. 팔십칠 일 동안 사십팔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지금 이클, 이더리움클래식 차트 보면 이미 매수 타점 떠있는 상황이고요. 매도 신호는 없어요. 즉 상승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 자료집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함께 공유해 드릴 거고, 어, 지금 구독자 이벤트로서 함께 드리다 보니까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제 번호 공일공 오구사 일오팔이로 잭팟이라고 한 통 남겨주셔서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전 전략을 좀 말씀드리자면 현재 매수 타점 떠있기 때문에 진입 후에 목표 수익권 설정하고 일 차 조정 구간에서 분할 매도 전략을 쓰면 안정적입니다. 시나리오 일은 상승을 지속하는데 골드존에서 추가 진입 가능한 시나리오이고요.
이 같은 경우에는 시나리오 이 같은 경우에는 단기 조정이 왔을 때 영 점 삼팔이의 구간에서 지지 후에 확인하고 재진입하는 이제 시나리오입니다. 이렇게 단기 구간 잡으면 시드머니 늘리면서 위험 최소화할 수 있어요. 현재 시장 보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모두 강세예요. 이 흐름이 자연스럽게 알트코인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높습니다. 즉 이번 상승장 알트 시즌의 시작일 수 있고요. 중요한 건 단기 종목으로 시드머니를 늘린 후에 알트 시즌이 본격적으로 오면 중장기 종목으로 이동해야 됩니다. 지금이야말로 전략적으로 대응할 시점이에요. 현재 이더리움클래식 골든크로스 초록 지표 매수 타점 상태이고요. 골드존과 거래량 체크로 안정적으로 대응이 가능해요. 그래서 추가 상승 여력 충분히 확보한 상황이고 단기 조정 대비 전략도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이 흐름 이제 놓치지 않고 제가 알려준 타점 꼭 받으셔서 수익 실현하시는데 도움 되시길 바라고요. 아래 좋아요 한 번씩 이제 눌러주시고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구독자 이벤트이니만큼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번호 공일공 오구사 일오팔이로 잭팟이라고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완전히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자료와 타점 모두 받아보셔서 수익 실현하시는데 여러분들 꼭 도움 되시길 바라고요. 구독, 좋아요는 필수니까 한 번씩 지금 바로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여러분들을 수익 잘리신 분들이 꽤 계실 거고요. 이때야말로 무기력하게 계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일단 일시적으로 수익이 잘렸기 때문에 이걸 충분히 상쇄하고도 남을 만한 종목으로 수익을 내셔야겠죠. 제가 수익 내는 종목만 선정을 해서 감이 좋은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요. 전 사실 이 모든 걸 계산하에 이제 수식 지표 하에 매매를 하고 있거든요. 이제 오늘 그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 이어서 세력 이슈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려야 더 잘 이해하실 것 같아서 그렇게 이어서 말씀 좀 드릴게요. 자, 먼저 저희 채널 구독자가 돼야 하시는 이유인데요. 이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번호 공일공 오구사이 일오팔이로 문자로 잭팟이라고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저 고현정이 타점을 보내드릴 겁니다. 자, 스텔라 루멘. 제 세력 지표들이 이렇게 V자 반등을 보여주고 세력 캔들이 치솟고 이렇게 십자가가 뜨자마자 이 다음날 상승이 떠줬는데요. 제가 이 십자가 뜨자마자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었고 이제 모두들 구 퍼센트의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죠. 자, 그리고 이렇게 타이코 지금 보시면요. 계속해서 이렇게 하락을 했던 그런 종목이었어요. 그렇지만 역시나 제 세력선이 이렇게 V자를 이제 만들고 V자 반등을 보여주고 나서 세력 캔들이 함께 치솟아 줬습니다. 이렇게 십자가가 두 개나 뜨면서 상승 예상이 돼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문자를 이제 알림 신호를 드렸었죠. 그래서 단숨에 단기 수익 육 퍼센트가 나왔던 종목이었습니다. 특히나 이제 물리신 분들이 많이들 탈출하셔서 다행이었죠.
자, 구독자 인증만 해주심으로써 얻어가실 수 있는 혜택입니다. 손해보실 거 없으시니까요. 모두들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단기 수익은 최소 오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 가는 종목으로 단기로 이렇게 수익을 목표로 좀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도 이렇게 매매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어요. 자, 이렇게 문자를 드렸었어요. 팔월 사일 오전 여섯 시 십이 분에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드렸었고요. 스텔라루멘 같은 경우에는 팔월 삼일 오전 여덟 시 십칠 분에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드렸습니다. 저는 저만의 신호인 이 세력 지표로 매매를 하는데요. 지금 보이시는 이 V자, 이 V자 반등선, 이게 세력선입니다. 세력선이고요. 세력이 어디에서 힘을 실었는지 알 수 있는 세력선이고요. 제가 수식을 걸어둔 이제 선 지표입니다. 그래서 매수와 매도, 이 매수와 매도 세력이 어떤 가격대에서 힘을 실었는지 요걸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기준이 돼요. 그리고 이 십자가는 제가 수식을 걸어둔 이제 십자가입니다. 이 십자가가 발생하면 이제 세력이 슬슬슬 매집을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슬슬 움직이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십자가와 세력선을 보시면 이제 상당 물량 매집이 돼 있다라는 게 이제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이 자리가 단순한 결과가 아니라 전략적 매집의 시작이구나라는 것을 신호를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밥 먹고 하는 게요, 이 차트 보는 겁니다. 그래서 세력이 언제 얼마나 들어왔나, 맨날 이 모니터 앞에서 이제 이 코인을 한 호가라도 잘 사고 또 잘 팔려고 하는 사람이라서요. 지금 보시는 이 세력의 십자가도요, 제가 제일 높은 확률로 수익을 안겨줄 수 있는 이 세력 십자가를 찾은 겁니다. 이 십자가를 찾기까지 시행착오가 정말 많았어요. 제가 처음에 오백만 원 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이걸로 이제는 이제 수익을 내고 또 먹고 사는 이유가요, 사실 여기에서 안주하지 않고 계속 공부를 하면서 매매 기법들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여러분들이 저랑 함께 하시면서 이 코인 하나를 사시더라도 잘 사고 또 하나를 팔더라도 잘 파실 수 있게끔 제가 도움을 드릴 거고, 제가 이 지표에 수식을 걸어둔 이 세력 십자가, 이 세력선을 중심으로 이 시장의 흐름을 해석하고 또 매매 활용하실 수 있게끔 제가 이렇게 함께 공부를 하고 있고요. 전 이렇게 세력선으로 세력의 숨은 의도를 알아내고 또 차트가 터진다라는 걸 알고요. 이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시는데 투자하신 이 오 분이 더 빛을 발할 수 있도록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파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려야겠죠. 저는 유튜버답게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영상으로 이렇게 사례와 함께 증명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댓글도 달아주시고 이제 감사한데, 이 타점이라는 건요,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팔려면 빠르게 이제 대응을 해야 되는 부분이라서 제가 직접 매매하는 이 매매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제 번호 공일공 오구사 일오팔이로 문자로 잭팟이라고 한 통 남겨주세요. 그러면 저희 채널에서 종목을 사고 팔 때 같이 알림 신호를 드릴게요. 간단하죠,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이 제가 매수하고 매도하는 곳을 이제 궁금해하시면 잘 사서 최고가에 매도하실 수 있게끔 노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요, 삼백 가지 정도의 이 기법이 머리에 숙지가 돼 있어요. 이게 과장이 아니라 한 가지 한 가지 기법이 정립되면서 변형이 나오다 보니까 이렇게 삼백 가지까지 늘어나게 됐는데요. 이런 제 기법과 매도 타점으로 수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요, 이렇게 여러 가지 매매 기법을 변형을 해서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잡고 또 제 기법과 매도 타점으로 여러분들 수익을 보실 수 있겠고요. 제가 이제 수식을 걸어두고 굉장히 많이 테스트를 해봤어요. 제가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만큼 지금 확률이 굉장히 많이 올라왔고요. 얼마 전에도 그래서 이 리플 수익을 냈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이제 문자 남기신 분들, 우리 구독자님들은 다 이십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내고 나오셨고요. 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뭐 댓글로 감사 인사를 또 해주시는데 제가 잘 체크를 하지는 못해요. 너무 많이 달리기 때문에. 그래서 문자로 남겨주셔야 제가 타점을 잡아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기존 채널에서 우리 구독자님들 만나뵀다가 이번에 이렇게 새로운 채널에서 인사를 드리게 된 만큼 처음 보시는 분들은 저한테 신뢰가 없으실 수 있습니다. 당연하죠. 근데 이 신뢰는요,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앞으로 쌓아드릴게요. 영상 꾸준히 올리면서 지금 이 종목 관련해서도 타점을 제가 계속해서 잡아드릴 거고요. 이제 매일마다 가장 강하게 갈 만한 종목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릴 겁니다. 네, 이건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영상을 보신 이 오 분 그리고 앞으로 문자를 보내실 삼 초 딱 이렇게만 투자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지금 영상 오 분 이미 보셨으니까요. 이제 삼 초만 투자하시면 되겠네요. 이제 처음 이렇게 코인 투자하시는 분들은 딱 만 원만 넣어보세요. 그래서 이 만 원이 나중에 십만 원, 그리고 백만 원, 천만 원 이렇게 만들어 줄 겁니다. 제가 꾸준하게 소통하면서 신뢰를 쌓아드릴게요. 그래서 제 번호 공일공 오구사 일오팔이로 문자로 잭팟이라고 이제 남겨주세요. 이제 문자 전화 사실은 다 상관없습니다. 연락 주세요. 이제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실행을 반드시 하셔야 돼요. 오늘 삼 조는요, 여러분, 앞으로 여러분이 가진 이 자산을요, 최소 세 배 이상 불려줄 겁니다. 이제 실행력 삼 초면 딱 되는 겁니다. 이제 그러면 저 고현정이 이 부자까지 만들어드리는 길을 탄탄한 아스팔트 길로 닦아드릴게요. 자, 어느 시간대든 상관없이 연락을 주시고요. 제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이 아래 제 전화번호로 구독이라고 한 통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공일공 오구사 일오팔이로 문자로 잭팟이라고 한 통 남겨주세요. 자, 분석하던 종목 마무리 요점 정리까지 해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더리움클래식 역시 사공일 케이 이 미국 퇴직연금 빠져나갈 수 없죠. 지금 이 사공일 케이 미국 퇴직연금으로 지금 어마무시한 이 자금이 미국에 풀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사공일 케이 이 자금이 이더리움 클래식에도 들어온다라는 사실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사공일 케이 이 자금으로 인해서 이더리움 클래식 역시 크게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이 사공일 케이 이 자금에 대해서 어디에 얼마나 들어갈지 이 자료집에 대해서도 함께 제가 공유해 드리도록 할게요. 아래 공일공 오구사일 오팔일오 문자로 잭팟이라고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이 자료집도 함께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손실 중이시거나 이 수익이 잘리신 분들 제 얘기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셔야 됩니다. 지금 세력들한테 다시는 속지 않아야 되는 상황이에요. 이제 주가가 올라갈 때는 뉴스를 띄우면서 상승 초입에서 세력들이 혼자 올리고요. 개미들한테 물량 넘기는 작전을 진행해요. 그래서 본격적으로 세력들이 주가를 올릴 때 그 터트린 호재 기사가 언제 발표가 나는 건지, 또 그 이후 세력의 매수 매도 시나리오가 차트적으로 어떻게 풀려나갈지 예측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저는 앞서 말씀을 드렸듯이 제 수식을 건 세력선 그리고 십자가로 차트를 풀고요. 이제 거기에 인맥을 총동원해서 받은 개별 종목의 세력 시나리오를 같이 적용하니까요. 이 교차점에 교차하듯이 수익 구간이 딱 떨어지더라고요. 이제 이미 나온 이 코인 뉴스는 여러분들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이미 주가에 다 반영이 됐기 때문에 전혀 효력이 없어요. 지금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실 수 있는 건요. 이미 차트에 다 녹여져서 효력이 없는 그런 기사가 아니라 아직 배포되지 않은, 아직 공개되지 않은 새로운 이 새로운 세력 시나리오, 요거에 여러분들이 집중하셔야 됩니다. 이런 정보에 집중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해당 이슈 발표 나면요. 상한가에 상한가 두 번 이상은 갈 겁니다. 근데 지금도 여러분들 주가가 많이 떨어져, 떨어졌죠. 그래서 지금 목표가에서 여러분들 상한가에 굉장히 잘 부합하는 금액으로 여러분들이 목표하셔야 되는 거고요. 어, 지금 남는 돈이라도 살리겠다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텐데 제가 절대로 여러분들에게 매수하셔라 권장하는 영상은 아닙니다만, 아, 나중에 뉴스가 딱 발표가 딱 났을 때 그때 후회하고 아, 이것 좀 미리 알았더라면 좋았을 텐데 하시는 분들이 나오실까봐 제가 미리 공개를 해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전 사실요, 여러분들이 정말 피같이 번 돈을 이 특정 세력들이 가져간다는 게 너무 짜증나고 열받기도 하고요. 피해자가 계속 나오는 게 보기가 안 좋습니다. 그래서 제 옛날 생각도 나고 제가 진심으로 도와드리고 싶어서 드리는 정보니까 내용 보시고 괜찮았다 싶으시면 영상 꾸준히만 챙겨만 봐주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그걸로 저는 감사합니다. 처음 보시는 분들은 스스로 정보 받고 검증을 좀 해보시고요. 해당 정보 어렵게 구했는데 제가 제 영상 봐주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유튜브에 그냥 올려버리면 유료로 팔아버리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 허무해가지고 제 채널 구독해주시고 제 번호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 한해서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코인을 처음 이제 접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한 번은 꼭 정립을 해두시고 지나가시는 게 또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지금 보이시는 이 자료집을 함께 여러분들에게 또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제 기존 이 채널 구독자님들은 저한테 늘 이제 문자를 잘 받아보셔서 잘 아시는데, 처음 보시는 분들은 스스로 정보를 좀 받고 검증을 꼭 해보시고요. 신청하는 방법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딱 삼 초면 끝납니다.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문자로 딱 두 글자 잭팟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자 남겨놓으시면 해당 정보 제가 실시간으로 보내드릴 거고요. 정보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정말 깜짝 놀랄 준비를 하셔야 될 겁니다. 이 코인의 새로운 세계가 펼쳐지니까요. 그래서 제가 오늘 조금 급하게 정보를 받자마자 영상을 만들어서 조금 두서없이 말했는데요. 연락 주시면 이제 앞서 보신 것처럼 제가 직접 수식을 걸어서 만든 세력선과 십자가, 제 인맥을 총동원한 세력 시나리오, 이제 세력 이슈죠. 요거까지 적용해서 저희 채널에서 또 빵하고 수익이 나와줄 종목을 선정해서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오늘 보신 종목 역시도 타점을 함께 잡아드릴게요. 자, 그래서 지금 세력 흐름과 차트 구조 모두 상승 흐름에 유리한 패턴을 보이고 있는 상황인데요. 최근 수급에서도 기관과 고래들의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어요. 지금부터의 눌림목은 오히려 기회라고 판단됩니다. 자세한 매수 타점과 보유 전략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제 번호로 잭팟이라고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무료로 대응 자료 보내드릴게요. 완전히 무료로 제공되니까 부담 없이 받아보시고 수익에 꼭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전 다음 영상에서 더 강력한 분석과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